알죠, 알죠. 오케이. 어, 구드론 발업 저글링 빌드 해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일단 메카닉으로. 나 아나 모르나 제대로 봐줘야 돼. 가끔씩 구드론 빌드는 알아도 가스를 안 짓는 친구분들이 있어가지고 확인해줘야 돼요. 토프형 아니에요. 저는 메카닉으로. 지금 데이터방은 저 있지. 왜냐면 나는 이제 백삼 승 백오십일 패, 우리 편 삼십구 승 백십육 패. 음. 그리고 한시 형님이 십오 승 사 패인데 저 실력이 아니야 원래. 이거 반대로 사 승 십오 패 해야 돼 늑대하면. 이거 오 연승 미션인데 마지막 판. 현재 사 연승 중이라서. 그러니까 장군이 형이랑 오 연승 미션 어제 여섯 번 실패하고 오늘 다시 하는 거거든요 또. 성공하겠지. 이제 약간 위기다. 어 그래도 어 빌드 알아. 나이스. 심시티도 알고. 페아이디인가? 아, 야, 한시 형님이 같이 미션하는 형님이에요 지금. 자 이제 이제 페아이디인가 아닌가를 내가 약간 긴가민가 했는데 페아이디야. 왜냐? 오버로드가 한시로 계속 가다 꺾었네. 계속 갔으면 아마 아 페아이디가 아니라 저 실력인데 좀 애매하다. 페아이디 같기도 하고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합니다. 예. 왜요? 리노 형 이거 티셔츠 똑같은 거 있네? 아 상대편이 티셔츠 이방 이방 좀 잘하나요 형님? 음. 이방, 이방 실력분들이 어떤 전적은 좋거든요? 세 분 다 전적은 좋은데. 아 잘한다고요? 야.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어? 동족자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연속 셋이가 <clears throat> 티셔츠님인데 잘한다고 하네요. 티셔츠님. 어, 반응 빨라. 장군이 형 그냥 어, 포토하는 게 낫겠다. 살아만 있자. 어, 원질러 찌르시네. 벙크 한 개 하세요. 레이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셋이 빈집을 가자 리노야. 투성큰 해주세요. 음, 성큰 해주고 뺐고. 장군이 형 드라군 준비하시고. 타이밍 맞춰서 앞벙커 하나 해주고. 그 가서 probe만 풀어주세요.
오늘도 즐겜 하시오.
어, 누구죠? 아, 또 물음표 형님 만원 감사합니다. 아, 물음표 형님 감사합니다. 아니 형님들 어제 그 공방에 황태자님 방, 방 들어갔다가 명경기 하나 나왔는데 혹시 못 보신 형님들 있으면은 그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한 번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청을 좀 해주시면은 어제 레전드 경기 나왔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물음표 형님 감사합니다. 어, 성큰을 씨 방사이드 해놨네? 생각보다 그 일곱 시 테란 그 방어했던 경기보다 조회수가 적더라고요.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상대가 테크가 빨라가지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어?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집중하자 이거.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과저. 벡터 계산 완료.
드라가 빨라가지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저거 뭐야?
대기 중.
골리앗이 뜬 건가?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왜 죽었지? 아, 골리앗이 떴네 벌써. 씨. 존나 빨리 뜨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대기 중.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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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대응으로. 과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라저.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라저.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자, 내가 레이스로 해프 가려고 낙행이 먼저 했는데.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준비 완료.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라저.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보고드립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편 저그분이 은근히 잘하는데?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저 정도면 상타치 아니야?
좌표를 보내십시오.
걔 상타치네?
작전 준비 완료.
자, 나 아카데미 단점이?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알겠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보고드립니다.
테란이 앞마당도 먹었어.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역으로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과저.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여섯 시도 탈을 가고 있겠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연구 완료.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역으로 벡터 계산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역으로 벡터 계산 완료.
연구 완료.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역으로 과저.
준비됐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준비됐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과저. 공격 대역으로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벡터 계산 완료.
호출하신 분,
갑니다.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아, 나 아직 화업이 안 됐구나.
즉시 가겠습니다.
지금 드리전 안 하겠구나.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역으로 과저.
좋았어. 전진 앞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전진 앞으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대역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사령관님. 아, 바로
말씀하십시오, 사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제가 갑니다.
끝났나? 끝났나 보네.
즉시 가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내려주십시오.
공격 대역으로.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근데 약간 좀 위기였어. 태시가 오질드라여가지고 드라가 빠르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역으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빡세긴 하네.
과저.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 대역으로.
안 나갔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근데 우리 편 저그가 전적에 비해 잘했지 않아요? 삼십구 승 백십육 패 치고는 정말 잘해준 것 같은데? 라바 생산 안 되시는 거 빼고는 음.
전투 준비 완료.
미컨 중이라 생산이 안 돼가지고. 그지? 좀 잘했죠? 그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그니까 유닛도 좀 후회처리 먼저 짓고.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에이피엠 몇인가 봐야겠다. 에이피엠을 봐야 될 것 같아. 아, 화질은 유튜브는 좀 좋아요. 아프리카는 좀 안 좋고. 에이피엠 백팔십. 어, 상대분들 에이피엠 개빠른데? 오, 씨, 뭐야. 삼백육십구, 삼백삼십오, 삼백사, 삼백구인데? 저보다 더 빨라요, 여기 세 명이. 어웨이팀. 지금. <laughs> 개빠른데? 이거 나인 거 알았던 거 아니야? 너무 열심히 했는데, 이분들? 뭐야. 개무섭네, 에이피엠 세 명 다. 세 명 다 삼백이 넘어가는데? 이거 리노 형님이 지인분한테 긴말로, 야, 지금 일곱 시 테란 스틱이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죠? 예. 에이피엠 개빠른데?
어, 장군이 형님 막판 잘 버텼어. 아, 그런 거 안 하죠? 근데 보통 있더라고요, 그런 형님들이. 예. 점 팔 점 육 점. 여보세요, 동의? 아, 잠깐 전화 받았어요. 아니, 아니, 여자친구 원래 있었는데 헤어졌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있었는데 헤어졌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원래 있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헤어졌어, 헤어졌어. 아, 황황소 여친 아닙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아니, 방송하시는 분이었어요. 역캠. 누군지는 말 못해드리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동생 지금 출근했어요. 아, 이번 판 종족 개빡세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종족이 안 좋으니까 이런 상대는 투저그 원토스라 원테란이란 말이야. 아, 왜냐면 이거 한 명이라도 선포하면 못 이겨. 무조건 다 게이트 가야 돼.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왜냐면 오승 구패라서 개암일 것 같아. 아, 고수라고? 오케이 오케이, 한번 믿어볼게. 요즘 이게 페아이디 쓰시는 분들이 은근 많아가지고 승 좋은 사람들보다. <clears throat> 아, 왜냐면 상대가 투저그 원테